탱탱이 여러분 안녕. 탱탱정보통의 최종필 원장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이 지나고 남은 게 있죠. 바로 잘 드시고 운동 안 한 죄로 몸 여기저기 군살이 많이 붙었을 건데요. 이 중에서 이중턱이 두텁두텁하다. 오늘 이 영상 주목! 어떤 분들은 나는 뼈가 굵어서 그래 라고 포기하시는데 사실은 뼈 문제가 아니라 지방 주머니 문제인 경우가 90% 정도예요. 오늘은 수술 없이 주사만으로 이 지방세포를 영구적으로 파괴해버리는 일명 지방 삭제 주사 밀리핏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일반 윤곽주사랑 뭐가 다르냐고요? 차원이 달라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병원에 가시면 절대 헛돈 쓰시는 일은 없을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 밀리핏의 주 성분은 바로 데옥시콜산 DCA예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리면 우리 몸속에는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담즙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담즙의 주 성분이 데옥시콜산이 되는 거예요. 이 성분을 고농도로 턱 밑 지방층에 쏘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세포가 흐물흐물하게 녹아서 터트려져 버려요. Adipocytolysis, 즉 지방세포 파괴가 일어나는 거죠. 쉽게 비유해 볼게요. 풍선이 이 방 안에 가득 차 있어요. 풍선 안에는 지방세포가 있고요. 일반 윤곽주사가 풍선의 바람을 살짝 빼서 지방세포의 크기를 쪼글쪼글하게 작게 만드는 거라면 이 밀리핏 주사는 풍선의 바늘을 찔러서 펑 하고 터트려 버리는 겁니다. 터진 풍선 조각은 우리 몸의 청소부인 대식세포가 와서 싹 지워서 소변으로 배출시켜 버리죠. 밀리핏이 나오기 전 같은 성분의 주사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브이올렛인데요. 아, 브이올렛 하는 시청자분들 많으시죠? 밀리핏이 이 브이올렛의 특허 만료 이후에 만들어진 같은 성분의 주사예요. 여러분이 병원에서 윤곽주사 1회에 10,000원 이런 광고 많이 보셨죠? 그건 대부분 병원에서 자체적으로 섞어서 만드는 칵테일 주사인데요. 스테로이드나 아니면 여러 지방분해 성분이 들어있죠. 이런 일반 윤곽주사의 원리는 지방세포의 크기를 조금씩 줄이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야식을 먹거나 살이 찌면 줄어들었던 세포가 다시 조금씩 커져요. 즉 시술 부위가 예전으로 다시 통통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반면 밀리핏 주사는 지방세포의 숫자를 줄여요. 아까 풍선을 터트린다고 했죠? 터진 풍선은 다시 살아나지 않아요. 그래서 반영구적입니다. 나중에 살이 좀 쪄도 이미 세포수가 줄어든 턱 밑은 살이 덜 찌게 되는 거죠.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무조건 밀리핏 주사 이거 무조건 맞아야겠네 싶으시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바로 이 주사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통증과 붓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맞고 나면 아파요. 주사 들어갈 때 뻐근하고 타는 느낌이 드는데 시술 후 집에 가면 턱 밑이 많이 붓습니다. 이 붓기는 지방세포가 파괴되면서 주변에 일어나는 염증 반응 때문에 붓게 되는 건데요. 즉, 약 효과가 잘 돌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이 통증과 붓기는 주로 일주일에서 길면 2주일까지도 가요. 그래서 내일 나 소개팅 있어, 이번 주말에 결혼식 가야 돼, 그런 경우 맞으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맞으시면 안 됩니다. 최소 한 달 전에는 오셔서 주사를 맞는 걸 추천해요. 그런데 이 염증 반응이 나한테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상처가 아물면서 피부가 단단해지듯이요. 지방이 빠진 자리에 콜라겐이 합성되면서 피부가 턱에 착 하고 달라붙는 효과도 생겨요. 지방도 빠지고 탄력도 생기는 일석이조의 효과죠. 자, 그럼 이 밀리핏 주사, 지방 파괴 주사는 누가 맞으면 좋을까요? 이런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두툼한 이중턱, 피치 테스트라고 해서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두께감이 꽤 잡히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나는 너무 피부가 얇아, 지방이 없는 것 같아, 이런 분들에게는 비추해요. 두 번째, 수술은 싫은데 영구적인 효과를 원하시는 분, 지방흡입은 하기 싫은데 영구적으로 턱살을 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세 번째, 1, 2주 정도의 붓기와 통증을 감당할 수 있는 분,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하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팁 하나 더, 나는 지방도 많고 피부도 좀 처졌다 하는 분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울세라피 프라임 기억하시죠? 울세라로 피부를 당겨 올리고 밀리핏으로 불필요한 지방을 삭제하면 이게 바로 연예인 턱선 만드는 최강의 조합이죠. 이중턱은 얼굴을 커 보이게 하고 분해 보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매번 맞는 윤곽주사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지방세포와 영원히 이별하는 밀리핏 주사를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질문 남기시면 제가 틈틈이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탱탱정보통의 최종필 원장이었습니다. 안녕!